짠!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주문한 toycamera. 이거 사진도 찍을 수 있고 동영상도 찍을 수 있고 게임도 되고 뭐 그런 거죠. 지금은 배터리가 충전이 안 돼서 보조 배터리로 한번 해볼게요. 좋아하는 선생님 애기가 있는데 애기 선물해주고 싶어서 구입한 지 2주 조금 넘게 걸린 것 같아요. 완전 조그매. 어? 케이스로는 곰돌이를 골랐어요. 곰돌이! 선물할 거니까 끼워나 볼까? 이게 작동이 안 되면 교환이나 환불 신청을 해야 되니까 선물 주기 전에 미리 내가 먼저 해보고. 얏! 끼면 이런 모습. 짠! <laughs> 완전 귀엽죠? 여기 구성품으로는 충전기, 케이블선, 그리고 목걸이 할 수 있는 줄. 이렇게 하면 목줄로 할 수 있고 이것만 하면 스트랩으로 쓸 수 있고. 그리고 혹시 SD카드가 없으실까봐 따로 주문한 8기가 SD카드. 이 플라스틱 케이스에 넣어서 보내줬더라고요. 어? 이게 아닌가? 이렇게인가? 이렇게 해서 왔어요. 이렇게 총 샀는데 한 22,000원 정도 했는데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? 다른 후기들 보니까 후기가 몇 개 없긴 한데 우리 폴더폰 있었을 때, 2G폰 있었을 때 화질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 끼고 이렇게 끼면 안 되잖아. 충전해야 돼. 어? 타이머가 되네. 타이머 설정을 안 하려면 타이머가 설정돼 있었네요.
터치가 아니지. 다시. 날짜 설정도 있는데 2019년 10월 1일 바꿀 수 있나? 시간 설정.
20년 5월 12일 1시, 2시, 3시.
언어는 한국어 설정 있고 영어, 일본어. 으짜. 동영상이랑 사진 다 찍어봤는데 파일을 열 수 없다고 뜨네요. 사진은 되는데.